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과 일본 대표팀의 한일전 A매치가 바로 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과 일본 대표팀은 그동안 연령별 대표팀과 동아시안컵 등 공식 A매치를 제외하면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씩은 만나왔고 전적 자체도 우리나라가 크게 앞서고 있지만 가장 최근에 있었던 A매치인 이천십일 년 삿포로 참사 때는 일본의 카가와 신지에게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면서 삼 대 영 그야말로 완패를 당했었기 때문에 이번 한일전 매치는 그때의 기억을 씻어낼 우리나라로서는 반드시 복수해야 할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 날짜가 다가옴에 따라 대한축구협회에서는 우리나라 대표팀 선수들의 명단을 발표했는데요. 골키퍼의 김승규, 김진현, 조현우, 수비진의 김영권, 김영빈, 김태환, 박주호, 박지수, 원두재, 윤종규, 홍철, 미들진의 나상호, 남태희, 손흥민, 엄원상, 윤빛가람, Lee Kang-In, 이동준, 정우영, 정우영, 주세종, 황희찬, 그리고 공격수의 이정협, 조용우까지 단 한 경기를 치르는 이번 A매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스물네 명의 선수들을 포지션별로 골고루 차출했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조기에 경기에서 교체되는 등 부상을 당한 사실 자체는 이미 확정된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벤투 감독은 손흥민 선수를 명단에 포함시키면서 이 부분이 팬들에게는 굉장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 십일월 A매치 기간 때도 우리나라 대표팀은 황희찬, 조현우 등 스태프 포함 무려 열 명에 육박하는 코로나십구로부터 그야말로 막대한 피해를 입었었던 전력이 있었고, 특히 황희찬 선수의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인해 시즌 중반에 분데스리가에서 모습을 아예 내비출 수 없었을 정도로 정말 컨디션을 유지한 데 있어 엄청난 타격을 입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경기가 개최되는 일본 역시 코로나십구의 안전지대라고는 절대로 볼 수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번 A매치 자체에 대한 팬들의 비판이 정말 엄청난 수준인데요. 그런데 여기에 부상당한 손흥민 선수까지 명단에 포함되면서 정말 엄청난 비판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사실 대한축구협회의 명단 발표를 쉴드를 먼저 쳐보자면 손흥민 선수가 부상당한 시점은 한국 시간으로 새벽 두 시경이었고 대한축구협회에서 명단을 발표한 시간은 오전 열 시, 즉 여덟 시간 정도의 공백이 있는데 사실상 우리나라에서는 새벽 시간이었기 때문에 축구협회에서 업무 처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은 아니긴 했습니다. 하지만 쉴드는 여기까지 치고 비판을 좀 해보자면 파울로 벤투 감독은 손흥민 선수의 부상을 인지하고 있었고 손흥민 선수의 부상이 심할 경우에는 명단에서 제외하도록 한다 라는 방침을 내놓았습니다. 아, 사실 축구선수 출신인 벤투 감독이 햄스트링 부상과 햄스트링 부상의 기본적인 회복 시간에 대해서 절대로 모를 리가 없는데도 손흥민 선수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를 차출한 부분은 납득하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가 우리나라에서 절대적인 선수이고 가장 뛰어난 선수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이미 너무나도 많은 경기를 소화하고 있고 햄스트링 부상 자체가 사실 체력적인 과부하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를 부상에도 불구하고 차출한 부분은 선수 보호의 개념이 너무나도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넥스트 손흥민들이 다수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송민규 선수, 지난 시즌에 이미 그의 진가를 보여줬지만 올 시즌에 보여주는 그의 폼은 시즌 초반이라고는 해도 리그에서 가장 압도적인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풀핏일 때는 당연히 송민규 선수가 비비기는 힘들겠지만 손흥민 선수가 부상당했을 때 딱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이런 유망주들을 키우나 싶은 그런 의문도 드네요. 아무쪼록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우리 선수들이 단 한 명의 부상이나 코로나십구 확진 소식 없이 무사히 A매치가 마무리되길 기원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